자, 이번 시간에는 여러분들 같이 대유년가 속지법인데 실질적으로 이 책 자체가 편집을 하다 보니까 조금 난해해요. 여기서부터가 고급 과정이 아는 사람이 아니면 몰라요. 그래서 이 과정을 이번 주, 다음 주 3주에 걸쳐서 기본적인 양택 촬료를 해드리고 마지막으로 할게요. 뒤에 부분들은 그렇게 많지는 않아요. 쉬운 거예요, 다. 그래서 요걸 먼저 오늘 해드릴게요. 오늘 새로운 분들도 계시는데요. 소개는 조금 이따 할게요. 나중에 끝나고. 자, 먼저 대유년가. 자, 실질적으로 대유년가라기보다는 우리가 양택에 대해서, 자, 여러분들이 풍수지리를 양택을 알기 위해서는 음양오행과 주역, 그 다음에 구성법, 이 세 가지를 필히 알으셔야 돼요. 그래서 오늘은 음양오행이 풍수에 어떻게 쓰이고, 주역이 풍수에 어떻게 쓰이고, 그 다음에 구성법이 풍수에 어떻게 쓰이는가를 먼저 알고 여러분들이 동사택, 서사택을 논하고 팔택법을 논해야 됩니다. 자, 음양이라는 것은 실질적으로 음과 양이죠. 자, 우리가 항상 음양이라는 것은 우리가 태극에서 무극이라고 그러죠. 아무것도 없는 거. 그죠? 무극에서 무언가 변하게 되면 음양으로 변하죠. 이게 자, 아무것도 없다. 여기서 뭐가 생기겠어요? 뭐 어떤 변동이 있어야 돼요. 여기에 난자가 정자가 있으면 난자가 있으면 정자가 들어가야지 포가 되죠. 즉 여기에도 아무것도 없는 상태에서 뭐가 기운이 움직인다. 어떻게? 여러분들이 알고 있는 여기 밤이 제일 길고 우리가 이걸 봄이라고 할게요. 이걸 여름이라고 하고요. 이걸 가을이라고 그러죠. 이걸 겨울이라고 그래요.
앞에 앉으세요.
사시사철 사계절이 있어요. 여기에서 밤이 제일 길 때를 우리는, 밤이 제일도 길다는 얘기는 뭐예요?
앞에, 앞에.
양기가 제일로 약하고 음이 제일 긴 날이죠. 이걸 갖다 우리는 동지라고 그래요. 그리고 낮이 제일 긴 때가 어때요? 하지죠. 자, 낮과 밤의 길이가 같은 봄에는 춘분이라고 그러고 가을에는 추분이라고 그래요. 그래서 기운이 어떻게 변해요? 해가 겨울에 차가운 기운이 점점 점점 뜨뜻해지니까 뜨뜻해져 가지고 완전히 돌아와서 하지 때가 되면 제일로 길이가 길어지죠. 그래서 여기는 양이라고 그러고 음이라고 그러죠. 요게 계속 돌지요. 그래서 겨울에는 어때요? 겨울에는 제일로 여기가 동지설달을 긴긴만 되죠.
그래서 우리는 이것을 갖다가 양이라고 그러고 이것을 갖다가 우리는 음이라고 그래요. 통상적으로. 그 양기다, 음기다. 이 동쪽에 있다 해서 이거 이쪽 방이 이쪽 방이 이쪽 방이 이쪽 방이 네 방이를 갖다가 동쪽에 있는 몇 개 방이 네 개의 택이다. 동사택이라고 그래요. 서쪽에 있으면 어때요? 여기부터 여기, 여기, 여기 이 네 군데를 갖다가 서쪽에 있으니까 서사택이라고 그래요. 서쪽에 있는 네 개의 택이라는 뜻이에요. 자, 음양이라는 거 뭐야? 자, 이쯤 되니까 음양이 되니까 기운이 발동하죠? 그죠? 음양이 생기니까 기운이 발동하죠? 아마 이제 주역 배우신 분들은 아실 거예요. 무극에서. 자, 음양이 나눠져서.
사슴.
자, 우리는 음을 갖다가 어떻게 표시하죠? 양을 어떻게 표시하죠? 양이라는 건 하늘이죠? 하늘은 끝이 없죠? 하늘이 끝이 없기 때문에 일자로 표시를 해요. 음은 뭐예요? 땅이죠? 땅은 뭔가 보이죠? 각이 져요. 그렇기 때문에 두 개가 만난다 해서 이렇게 만나는 거예요. 그래서 양음을 이렇게 표시하는 거예요. 양과 음이다. 여기에서 다시 음양으로 또 나눠. 여기에서 사상이 들어요. 요건 주역 때 해드리고요. 그래서 음양으로 나누는데 우리가 말하는, 자, 예를 들어서 불은 양일까요? 음일까요?
물은 양이죠.
양이죠? 물은 양일까요? 음일까요? 음이죠? 자, 여기서부터 풍수지리가 틀려버려. 음양이 틀려. 음양의 기운은 무엇으로 하냐면 성정으로 해요. 성정.
밥 먹고자 하면
성정으로 해요. 그 기운으로 해요. 자, 물은 어때요?
움직이죠.
움직이죠. 자, 예를 들게요.
녹으러
이렇게 우리는 이걸 산이라고 그래요. 혈이 있어요. 물이 이렇게 흘러가요. 산은 움직여요? 안 움직여요?
안 움직이죠.
안 움직이기 때문에 고요하다 해서 음이라고 그래요.
움직여야
물은 어때요? 움직이죠?
양.
움직이는 성정을 가지기 때문에 이걸 양이라고 그래요. 그래서 음양이 상배 서로 만나니까
기가
기가 돼, 혈이 된다. 그래서 항상 물을 앞에가 물이 있어야 돼. 그래서 우리가 배산임수라 하는 얘기도 여기서 나온 거예요. 음양의 이치가 맞는 거예요. 물이 없으면 안 되겠죠? 물이 없으면 도로라도 있어야겠죠. 그죠? 자, 그리고 산을 음이라고 그러고 물을 양이라고 그러고, 또 우리는 뾰족하고 높고 깊은 것, 요것을, 이런 것을 갖다가 음이라고 그래. 그래서 산을 음이라고 그러는 거예요.
그렇지.
폭파였다, 평평하다, 이것을 양이라고 그래.
정반대지.
그래서 평양지라고 그러죠?
네.
평양지는 이게 없죠. 그래서 양이라고 그래. 이걸 갖다가 양. 움직이는 것을 음이라고 그러고, 움직이지 않는 것을 음이라고 그러고, 움직이는 것을 양이라고 그러고, 이것을 음을 지기라고 그러고, 이걸 천지라고 한다. 그래서 이걸 음양으로 나눈다. 즉 이러한 기운들이 뭉쳐지면 무언가 생기겠죠.
그렇죠.
이것이 하늘에 있으면 음양인데 다섯 개의 성봉으로 내려오면 오행이 돼. 그때부터 음양 오행이 되는 거야 이제. 자, 예를 들어서 봅시다. 그 다음에 자, 오행이란 뭐냐? 하늘에 있으면 성이죠. 별성자잖아요. 그죠? 별인데 어때요? 자, 태양을 기점으로 해서 제일 먼저 나오는 게 뭐예요? 수, 금, 지, 화, 목, 토, 천해명이죠?
예.
예, 수성이 제일 먼저 나와요. 그 다음에 금성이 나와요. 지구가 가운데 있어요. 화성과 목성, 토성이 차례대로 나와요. 제일 먼저 나온 게 뭘까요?
그렇죠.
수지요. 그래서 이건 과학적으로 증명됐죠. 모든 전 지구 모든 물의 생명의 근원은 뭐예요?
물,
물이에요. 그래서 수성을 갖다가 제일 먼저 된 거예요. 수성은 태양의 부인이 되겠죠. 그리고 다음에 뭐가 나와요? 금이 나오죠. 그래서 수하고 금을 만나면 금수상관이다 그래고 제일 좋은 혈이 돼. 조건이 돼. 금수상관이야말로 여기서 나와. 옥봉보전에. 그 다음에 지구예요. 그리고 화성, 목성, 토성 나왔죠. 그러면 이러한 것들이 하늘에 있으면 이렇게 별이 돼요. 이게 땅으로 내려오면 기운이 돼. 어떤 기운이냐? 자, 여기가 아까 북쪽이죠? 여기가 동쪽이죠?
진,
여기가 남쪽이고요. 이게 서쪽이에요. 자, 먼저 목의 기운 봅시다. 자, 목의 기운은 어때요? 목의 기운은 이렇게 표시를 해요. 어떻게? 직목에 이렇게 올라가요.
뭐, 포장을
자, 봄이 되면 싹이 트죠? 여러분 싹이 얼마나 힘센냐면 아스팔트를 뚫고도 올라오는 게 싹이에요. 돌도 뚫고. 목은 어때요? 목행이라는 것은 겨울에 억압된 상태에 껍질을 올라오는 거죠. 그런데 이놈의 목이 계속 올라가면 하늘에 콩나물이 되겠죠. 그러니까 중간에 뭐가 있어요? 토라는 놈이 딱 있어요. 환절기가 있어. 그러니까 적당히 커.
간이지.
그러니까 목은 어떻게 해요? 이게 목성 기질이에요. 그리고 이것을 갖다가 우리는 문장가가 나온다 이렇게 얘기를 해.
왜? 붓처럼 생겼으니까. 목의 기운. 자, 가을 겨울, 여름이 되면 어때요? 화죠. 화는 어때요? 뜨뜻하죠. 자, 여름이 되면 대체적으로 싹이 나와서 꽃이 펴요. 꽃은 어때요? 반개하죠. 팍 터트려져 버려요. 완전히 어떻게 돼요? 완전히 터트려지죠. 그래서 화성체, 이렇게 뾰족하게 된 것을 화성체라고 하는 거예요. 자, 화성체는 뭐냐? 실질적으로 꽃이 피는 거죠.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제일 화려해요. 그리고 여름이에요. 그죠? 그리고 이 화의 기질은 모든 것을 다 녹봉이다, 이렇게 해요. 녹봉. 자, 녹이라는 것은 자, 우리가 이렇게 생각하셔야 돼요. 여러분들이 문관과 무관이 나온다. 옛날에는 두 개로 나눴죠? 지금은야 무슨 부자, 장사하는 사람 나눠놨지만 옛날에는 문무로 나눠놨죠? 자, 문관이 녹봉을 먹는다는 얘기 잘 들어야 돼요. 녹봉을 먹는다는, 문관은 아까 목성체라고 그랬죠? 자, 무관은 뭐예요? 금성체라고 그랬죠? 금성체예요. 자, 목성체, 목성체, 목성체 있으면 뭐 나와?
수면,
예, 문장가 나와. 근데 문장가가 높이 올라가면 뭐 돼? 영의정이 되죠. 아, 저 녹을 먹는다고 하죠, 우리가. 솔직히 말해서 국회의원 돼가지고는 녹봉 먹었다 소리를 할 수 있죠. 근데 학교 선생이다. 녹봉 먹어요? 아니야. 그건 문장가야. 그것은 목밖에 없어요. 여기에 목이 빛이 나려면 뭐가 있어야 돼? 나무를 잘라서 금으로 만들죠.
금,
그때 밑에가 금성체가 있어야 돼, 이렇게. 그러면 이 금성체가 나무를 잘라서 기물을 만들 수 있죠. 그러니까 이 문장을 나무가 쓰임새가 있어. 아니면 위에 화성체가 있어. 불이 목을 태우니까 빛이 나죠.
목화통명,
자, 요렇게 된, 그래서 목화통명이라고 그래요. 목화통명. 빛이 나는 거예요. 또 무관이 녹을 먹으려면 어떻게 해? 요렇게 금성체, 금성체 있으면 뭐만 돼?
화,
경찰서 순경밖에 안 돼. 근데 경찰서장 되든지 아니면 국방부 장관 되려면 뭐가 돼 있어요?
화,
화가 있어야 돼. 화가 금을 녹이면 뭘 만들어? 기물을 만들어. 그래가지고 물속에다 집어넣으면은
물수, 식음수.
그래서 식음수라고 그래. 그래서 이러한 경우에서, 그래서 화는 나쁜 것이 아니라 우리는 화극목, 화극금이라고 하는데 화생금이에요.
그렇죠.
이제 앞으로 여러분들 그걸 잘 알으셔야 돼요. 오행, 자연오행에서.
이런 것들을 가지고 우리는 화라고 한다. 자, 꽃이 피고 나면 다 꽃이 피고 나서 또 이제 여름이 지나가면 환절기가 와요.
열매.
그러면 이제 가을이 돼요. 가을이 되면 뭘 맺죠? 열매를 맺어요. 이렇게 둥그름하게.
껍질.
열매라는 건 어때요? 열매라는 기질은 안에 있는 기운은 바깥으로 나가고 싶어하고 바깥에 있는 기운은 들어가고 싶어서 이것을 단단하게 만약에 껍질이 단단해. 그죠? 그래서 금의 기질은 단단하면서도 둥글어.
예.
그러니까 금성체는 어떻게 얘기를 해요? 이렇게 둥근 것을 금성이라고 해요. 그래서 무관의 기질이다. 아까 얘기했죠. 쇠를 가지고 칼을 만들고 창을 만들기 때문에 무관이 나오는 거예요. 무관. 자, 혹자들은 양택에서는 이 금성체를 뭘로 쓰냐면 부로 써요. 부. 재물. 왜? 왜 그러냐면 여러분들이 이 형세를 보면 그래요. 이 형세가 어때요? 둥글죠? 둥글면 가운데서 어때요? 이 기운이 여기서 빛을 딱 쏘면 전부 다 가운데로 모이죠? 그래서 응축된다 그래. 금의 기질을. 그래서 부라고도 얘기를 해. 그러나 우리가 여러분들이 통상적으로 할 때는 무관으로 표시하는 게 맞습니다. 사격으로 볼 때는 재물이지만 무관이 나와요. 자, 아까 이제 그럼 이제 그런데 중요한 것은 뭐예요? 이 기운은 안의 기운과 바깥의 기운이 같이 맞닿게 돼 딱딱한 기운이죠. 그래서 금이라고 해요. 자, 이 열매가 맺어서 겨울이 되면 어때요? 툭 떨어져 버리죠?
그렇죠.
그 안에 뭐가 남아요? 씨만 남아요. 씨는 어떤 거예요? 씨가 여기에 있다는 것은 씨는 이 모든 결정체죠. 핵이죠. 물이 응고된 거예요. 그래서 겨울에도 얼지 않고 봄이 되면 다시 싹을 떠. 그래서 물이 수가 북쪽에 있는 거예요. 다시 한번 봄은 뭐다? 목이다. 겨울은 여름은 화다. 겨울은 금이다.
가을은 금이다.
가을은 겨울이다. 금이다. 겨울은 수다. 이렇게 해서 우리가 이걸 갖다가 우리는 오행이라고 해요. 그리고 이러한 오행이 서로 상생상극을 한다. 어떻게? 잠깐 보여드릴게요. 제가요. 자, 목, 화, 토, 금, 수. 자, 목생화라죠? 목은 화를 생하죠?
그렇죠.
상생상극이란, 여러분 잘 응용하셔. 상생상극이란 말이 뭐죠?
그냥 살리고
서로 생하고 서로 극한다는 얘기죠. 이게 상생입니까?
네, 상생.
목의 입장에서는 자기를 태우잖아요. 목은 자기를 태우잖아요. 목의 입장은 내 기운 뺏어가는 거 아니에요. 상생 아니에요. 생이에요, 생. 목생화지. 화가 목을 생합니까?
아니네.
불태워버리잖아.
그러네.
그런데 실질적으로 목이 또 빛이 나려면 불이 타죠. 화가 있어야 되죠. 상생상생이 참 묘해요. 또 화생토 어때요? 상생입니까? 생입니까?
선생.
생이죠. 왜? 이 토는 불을 꺼뜨려버리죠. 그게 실질적으로 화가 살 수 있는 곳은 딱 한 군데밖에 없어. 어디? 흙밖에 없어. 그래서 화성체 밑에 토성체가 나오면은 이 화성이 엄청나게 오래가.
좋지.
또 토생금, 땅속에 금이 있죠. 그런데 어때요? 금이 실은 흙을 묻어버릴 수도 있죠. 이게 상생이 아니에요. 자, 수생목 봅시다. 물은 나무를 도와주는데 물이 없어져 버리죠. 그런데 이놈은 금수 없어요. 금수. 여러분들 물속에 돌이 있으면 어때요? 그러잖아요. 우리가 왜 저기 빛이 난다고 그러죠? 빛이 나요. 빛이 나. 아, 구르는 돌에 이끼가 찢기지 않는다는 속담이 거기서 나온 거예요. 금수상관이에요. 또 수역 금 역시도 물을 생할 수 있어요. 그게 금수상관만 상생이야. 나머지는 다 생이야. 그리고 우리는 이걸 극이라고 그래 다. 근데 실질적으로 화극금이다? 예, 화극금이 되지만은 금이 녹봉을 먹으려면 뭐가 있어야 돼? 화가 녹여야 돼. 또 목은 어때? 목이 녹봉을 먹으려면 어떻게 돼요? 금으로 잘라서 기물을 만들든지 화로 녹여서 화로 불태워야 돼.
그렇지.
녹을 먹어야 돼. 그럼 토가 녹이 되려면 어떻게 돼? 토가 잘 되면 되겠죠. 이 여 위에 목성체가 있든지 그러면 귀하게 되겠죠. 수성체는 여러분들이 모든 산에 다 중간에 다 연결되는 게 수성체예요. 수려하다 이렇게 말해요. 그래서 오행이라는 것은 하늘에 있는 별 오성이 땅에 내려와서 이루어진 것이다 라고 여러분들이 얘기하시면 돼요. 자, 여기까지가 오성 음양 오행을 했고 좀 더 깊게 들어가면 돼. 자, 그 다음에 이제 주역.
주역은 왜 필요하느냐? 아까 음양오행은 뭐예요? 기운들이 서로 상생상극하면서 뭔가 새로운 물건들을 만들어내는 것들이죠. 그죠? 즉 발현이 되려면 변화가 있어요.
변화가 있어야
변화. 변화가 없으면 기가 안 생겨요.
그렇죠.
주역이라는 것은 방위를 얘기해요. 방위. 근데 여러분들 좀 조심. 원래 주역이라는 것은 역의 종류는 뭐 연산역, 주역 여러 가지 많은데 이거 다 여러분 내비두고요. 왜 주역이 필요할까요? 주역을 이해할 때요, 여러분들 이것을 이해하세요. 자, 예를 들어서 내가 방에다가 이렇게 테이블이 있어요. 테이블이 있어요. 테이블에다가 컵을 하나 딱 놨는데, 갑자기 컵이 깨져버렸어요. 가서 보니까 물이 엎질러졌어요. 자, 깨져버렸다. 이것이 뭐죠? 상이죠?
상을 보고
상이잖아, 상. 형상이죠?
상을 보고
형상을 보고 뭘 유추할 수가 있어요? 왜 깨졌냐? 아, 10분 전에 고양이가 들어갔어. 아, 이놈 고양이 새끼가 했구나. 뭐가 나타나? 이치가 나타나죠?
이성수.
이치.
예.
아, 그런데 이게 몇 시에 깼지? 고양이가 들어갈 때 보니까 2시야. 그리고 아, 여기 몇 번 흔들렸다 깨졌을까? 적어도 두세 번 움직였을 거 아니에요, 그죠? 수가 나오죠?
이성수.
여기서 여러분들이 이 이치를 얘기하는 이와 상과 형상을 얘기하는 상과 수, 이 세 가지를 알아야 돼요. 왜 그래요? 내가 묘에 갔더니 이걸 이러한 형상에서, 자, 예를 들읍시다. 화성체가 있고 목성체가 있고, 저기 갔더니 이 집에 이 산이 뒤에 조상이 출신이 제일 위에 화성체가 멋지게 있어. 그 다음에 목성체가 있어요. 그 다음에 금성체가 있어요. 그 수성체를 이렇게 해서 여기서 혀를 딱 내렸어. 이러한 형상을 봤죠? 형상을 봤죠?
네.
그죠?
세수상을 보고.
자, 상을 보고 여기서 이치를 생각할 수 있죠. 어떤 사람이 나왔는가 이치가 있겠죠? 어떤 사람이 나왔어요? 아, 화성체에서 목을 하니까 바라목이니까, 아, 이 목이 굉장히 귀하게 될 것이다. 빛이 날 것이다. 또 목을 다시 또 금으로 자르니까 될 것이다. 그런 전체적으로 보면은 문장가가 나온다.
그렇죠.
아, 그러면 앞에 보니까 다시 또 고축사가 다 있어. 아, 한림학사에 오르겠다. 재상이 나올 것이다. 라는 말을 갖다가 이 상을 보고 이치를 해석할 수 있죠. 그죠?
근데 이게 자좌오향이야. 자좌오향이야. 자가 일육수죠?
예.
그냥 수를 알 수 있죠? 몇 년에 태어나?
1년, 1년, 6년.
아, 요를 쓰고 1년이나 6년 안에 빠르면 1개월, 6개월 안에 발음하겠구나. 이상수. 이것 때문에 주역을 배우는 거예요, 여러분들. 주역은 괘죠. 팔괘죠.
예.
주역을 배우는 이유가 뭐냐는 얘기죠. 64개 외워서 뭐 할 건데? 웃긴다고요. 20년 배워보세요. 여러분들 주역 아무도 몰라요. 풍수는 이것을 내가 한 것이 아니라 정자라는 사람이 있어요. 이정, 정자, 이정이라고, 이정의 주자의 스승이죠. 이정, 정자가 이상수라는 얘기를 해요. 어디에서? 주역전이 대전에서. 주역 배울 때 이것부터 배워야 돼요. 괘도 마찬가지예요, 다. 자, 이렇게 하기 위해서 우리는 이상수라는 개념을 알아야 돼요. 나중에 이 리자라는 개념은요, 어마어마한 뜻을 갖고 있어요.
네. 성리,
이건 나중에 말씀드릴게요. 왜냐하면 풍수지리의 리자는 이것은 이치가 아니에요.
결.
결이에요, 결. 결. 리자를 딱 찾아보면 뭐라고 나오냐면 치옥야라고 나와요. 어디에?
목을 사장.
중국의 사전은 두 가지가 있어요. 한나라 때 BC 200년 전에 한나라 때 만든 설문해자라는 책이 있어요. 여기는 약 만자가 있어. 만자. 강희대자전이 청나라 때 나와. 이때 약 5만 자 정도가 불어나. 그럼 우리가 한나라, 당나라 이전에 풍수책을 해설하려면 어떤 걸로 활용해야 돼요? 당연히 한나라 때 책을 사전 봐야죠. 그래서 리자 여러분 나도 여러분들이 뭐라고 그래요? 풍, 바람, 물, 땅에 이치를 연구하는 학문이다 이렇게. 잘못됐어요. 이 리자는 이치가 아니에요.
토. 결.
설문에 찾으면 치욕냐라고 나와요. 치욕이라는 다스릴 치자, 깎을 치자, 다스릴 치자, 옥을 다스는 거래. 옛날에 우리 선조들은 고대 시대 때는 뭘로 했어? 돌로 기물을 만들었죠. 옥을 다듬을 때 어떻게 해요? 결대로 다듬죠?
예.
자, 나무는 어때요? 나무 결 있죠? 결대로 잘라야 되죠? 소고기도 어때요? 육질대로 잘라야 되죠?
그렇죠.
나무에 있으면 목리라고 그래요.
네. 토리.
저기 그 다음에 고기에 있으면 육리라고 그래요. 결이에요, 결. 그럼 뭐예요? 풍수지리라는 것은 바람과 물, 불과 땅의 리예요.
정확하게 리가 뭘까요? 자, 예를 들어봅시다. 돌에 보니까 돌이
성리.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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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결이 났어.
성리.
돌에 보니까 이렇게. 이 결이 왜 생겼을까요? 바위에 결이 왜 생길까요?
화산, 화산.
화산을 폭발하니까 어때요? 용암이 흐르죠?
네.
용암이 이렇게 흐르다가 갑자기 이쪽으로 돌았어, 이렇게. 그러니까 결이 생겨. 이것을 리라고 했어요. 이걸 갖다가 석리 그래. 돌의 리다. 두 번째, 이 땅은 어떻게 생겨요?
토리.
화산 폭발에 의해서 생긴 용암이나 돌이 몇 억겁년을 생겨옮기면서 흙으로 변하는 거죠. 그래서 땅을 이렇게 보면 생 땅은요 다 결이 있어요. 결. 이게 이거예요, 이거. 자, 그럼 뭘로 생겼어요?
토리.
리에 의해 생겼죠. 결이죠. 자, 결이 왜 필요해요? 결이 왜 필요해요?
불.
아까 얘기했죠, 제가요. 만약에 이런 터에서 이게 혈이 되려면 요거에서 요렇게 물이 땅 속에서, 바깥에서 말고 땅 속에서 1m, 보통 우리가 1m 50, 1m 50을 파요. 1m 50 안에서 어떻게 돼요? 여기서 결이 이렇게 돼야지 물이 이렇게 합수되죠? 그러니까 여기가 혈이죠? 그죠? 근데 결이 이렇게 있어. 결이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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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어. 근데 이렇게 썼어, 혈을. 돼야 안 돼요?
안 되죠.
안 되는 거예요.
결대로 써야지.
그래서 우리는 이걸 갖다가 토리라고 해요. 토리. 토리. 토리, 흙토자. 그래서 여러분들이 터다지 갈 때 큰 터에 가서 보면 돼요. 포크레인 쫙 밀어놓으면 여기 약간 결이 이렇게 있어요.
그렇죠.
아니면 돌도, 자, 이렇게 있는데 보니까 결이 이렇게 나. 그 다음에 여기에 또 돌도 있어. 여기도 돌도 있어. 이게 무슨 얘기예요? 그럼 자, 이렇게 됐어요. 이렇게 혈이 몇 개일까요? 혈이 몇 개일까요? 여 뒤에 보니까 이게 이렇게 결이 이렇게 돼 있어요. 이렇게 있는데 여기 돌무덤이 있어, 이렇게. 어디가 혈일까요?
저기.
당연히 이쪽에 통과해야 물 통과 못해요. 못하죠?
그렇죠.
그럼 여기서 분하죠, 이렇게. 여기 보니까 합이죠?
분한.
여기 한 자리. 또 여기서 여기 못 통과하니까 여기가 이렇게 되겠죠? 이 두 자리. 왜? 분합이 되니까 물이.
그렇죠.
그죠? 그래서 우리는 땅의 결을 연구하는 학문이에요. 수는 뭐예요? 여러분들 물 가만히 있으면 어디로 흐르는지 알아요, 몰라요?
낮은 들어오죠.
물결이 있어야지 힘이 생기죠. 그래서 수차를 돌리잖아요. 수력 발전을 하잖아요.
네.
바람은 뭐예요? 아, 풍력발전도 마찬가지죠. 화력발전도 마찬가지예요. 여러분들이 혈이 있다는 얘기 뭐예요? 땅속에서 어떤 기운이 올라온다는 얘기죠?
예.
그렇기 때문에 얘기했잖아요. 올라오니까 여기가 녹아버리더라. 눈이 없더라. 당연히 뜨거운 기가 오니까, 즉 여기가 혈이더라. 이렇게 얘기하는 거죠. 그래서 제일 중요한 것은 여러분들이 이 리에 대해서 정확하게 알아야 돼요. 이 리를 가지고 쓴 게 산양진이에요. 저도 이 리를 갖다가 처음에 번역하면서요, 몇 개월 걸리냐 3일을 고생했어요. 저도 중국어 전공했어요. 저. 근데 이놈 리자를 번역을 못 하겠는 거야. 그러면 바람과 땅, 바람과 물과 땅의 이치를 연구하는 학문이에요? 아니면 바람과 물과 땅의 결을 연구하는 학문이에요?
결을 연구하는 분이지.
이제 답 나왔죠?
예.
아직까지도 이게 정립이 안 돼 있어요. 그리고 풍수지리란 말은 분명히 내기맹생 외기성형이라고 청옥이 나와 있죠.
예.
장풍득수 아니죠?
내가 성생이면
아니잖아요. 그건 다음 시간에 제가 말씀드릴게요.
풍수자성이다.
풍수는 내기맹생하고 외기성형하면 내외가 상승하면 풍수는 자성이라고 그랬잖아요. 그죠? 그게 풍수란 말이 나와 청호경에. 근데 우리는 장풍득수의 준말이 풍수다. 말도 안 되죠.
그건 그냥 말 그대로 바람을 맞고 물을
<laughs> 그죠? 하나의 방법이죠.
얻는.
자, 여기까지. 그래서 여러분들이 주역이라는 개념을 굉장히 중요하게, 그 다음에 주역은 실질적으로 이제 방위를 뜻하는 것이다. 조금 쉬었다가 이제 주역 다시 할게요.
아이고, 수고하셨습니다. 아이고, 우리 교수님 밑에 톤 좀 낮추세요.
아이고. 열강을 싫어하는구나.
너무 열광하시니까 힘드시지.